스트라이커라는 그런 자리가 아, 항상 그런 음, 그런 걸 감수해야 될 그런 자리인 것 같아요.
골을
넣, 넣어도 뭐 쉬운 골만 넣는다. 아, 어려운 골을 넣으면은 어려운 골을 넣는데 쉬운 골을 못 넣는다. <laughs> 그런 얘기들. 쟤는 골은 잘 넣는데 플레이가 엉망이다. 근데 플레이는 좋은데 쟤는 골을 못 넣는다. 뭐 이런 것들. 뭐 그런 거 많아요.
이적해 온 선수들이 그, 그 노장 선수들과 함께 이제 그 시너지 효과를 분명히 낼 수 있다. 또 그런 전북 문화에 녹아들면 그 훨씬 더 강한 힘을 낼 수 있기 때문에.
Change, clouds and rain. Through it all, I will stand. Come what may.
받아들이는 음, 자세가 좋고요. 일단 팀에 대한 그런 음, 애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어, 좋게 봤고요.
최고의 선수들이 모여있는 곳이고, 예, 그 선수들한테 이제 배울 점도 있고, 그리고 최고의 구단에서 우승컵을 들어올리는 게 일단 첫 번째 목표였고, 큰 곳에서 좀 도전을 하고 싶은, 예, 생각이 있어서.
I'm gonna hold.
자, 루이스가 뒷공간으로 밀어줍니다. 이종호 주고받습니다. 이종호! 이종호! 들어갑니다.
Yes, I will.
이종호의 왼발 슛.
Until the finish.
저런 어떤 과감한 돌파 그리고 마무리 능력까지 이종호. 하지만 아직까지 골문이 열리지 않고 있습니다.
갇히고 있는 선수예요. 하지만 좀 더 침착, 골대 갔을 때 이제 좀 더 침착하면 슈팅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골을 터뜨릴 수
Oceans, strong winds, hills and mountains. Mm. Sacrifice,
찔러줍니다.
네, 이종호요!
자, 이종호!
이종호!
이종호! 자, 번아웃 이종호 찬찬! 이번에 케이치노!
이종호!
놓쳤습니다. 이걸 놓쳤습니다.
골키퍼 없었거든요.
I will stand. Come what may.
자, 전북이 화가 났습니다.
Yes, I will.
크로스!
Throw in the towel.
자, 골대 오른쪽 빠져나갑니다.
No, not today.
자, 이종호 선수가 지금 상황에서 득점했다면은 그동안의 답답함을 한 번에 풀어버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었는데요.
Whoa, I'm gonna hold.
길이 없어요. 네. 다시 한번 돌아섭니다. 로페스! 로페스 크로스!
I'm gonna hold. Hold on, yeah.
역시 세트피스의 위력은 추가 시간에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그렇습니다. 전북의 스트라이커 이종호가 드디어 오늘 경기에서 보여줍니다. 자, 이동국이 나갔는데 이종호가 발리슛을 보여줍니다.
I believe tomorrow
그렇습니다. 찔러준 패스, 로페스의 연결, 택배 크로스, 바로 슈팅 마무리.
will surely come, and I'm gonna be the first to see the sun through the clouds today.
대단히 어려운 슈팅이었는데 지금 이 타이밍에 이런 멋진 발리슛을 보여주는 이종호네요. 그렇습니다. 클래스가 있는 선수 다 뛰어납니다. 아. 전북 선수들 예, 이렇게 뛰어나는 거 처음 봤어요.
I know where there's a will, there's a way.
아, 마지막 일 분만 지켜내면 되는 수원이었는데. 끝났어요. 네, 경기 종료. 이 대 일 승리를 거두는 전북입니다.
Oh, I'm gonna hold, I'm gonna hold, I'm gonna hold on.
네.
Yes, I am. I'm gonna hold, hold. I'm gonna hold on. Yes, I am. On the highway, in the byway. If I just hold on, then I'ma make it there someday. Through the storm
전북의 공격수 이종호가 친정팀 전남과의 경기에서 결승골을 터뜨리며 팀의 열일곱 경기 무패 행진을 이끌었습니다.
and through the rain, you can knock me down, but I'm gonna stand again. Yes, I will. Running on this track.
전북은 이재성의 동점골 후 십 분도 안 돼 역전골에 성공했습니다.
If I keep my faith, hey,
지난 시즌까지 전남에서 뛰다 전북으로 이적한 이종호가 해결했습니다. 이동국의 부상으로 선발 출전한 이종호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해결사 능력을 뽐냈습니다. 친정팀을 올린 이종호는 팀의 이 대 일 역전승을 만들며 팀의 개막 뒤 열일곱 경기 연속 무패를 이끌었습니다.